안녕하세요. ROKSEAL 알라딘입니다. 사실은 저 게임 진짜 못합니다. 그러면 바로 해보겠습니다. 역시 그 그래픽스가 너무 좋아. 저는 ground team. 테러리스트 지금 가네요. 너무 좋은 게 아니 병기만 봐도 너무 디테일이 좋아요. 너무 멋있다. Fuck you, motherfucker. 너무 잘 표현해가지고 사실은 너무 전술이 노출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체크할 겁니다. 아무도 대전 안 보고 있어요. Check corners. 지금 테러범 이쪽으로 튀었어요. Fuck you, motherfucker. 오케이. 너무 멋있다. 그래서 여기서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게 Fuck you, bitch. 오케이. 다시 확인, 코너, 위협, 위협 계속 잡고 있습니다. Hands, hands, 병기 없어. My terrorist wife. 오, nice fucking shot. 그리고 확인 사살. Oh, shit. 존나 섹시해. Fuck you, bitch. 네, 제 임무는 여기서 끝났습니다. 재밌게 봤으면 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분들 항상 즐겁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ROKSEAL 만나뵙겠습니다. Mindset.